현역가왕2 신유와 박서진의 본선 출전 이유는? 최근 방영 중인 현역가왕 이에서 신유와 박서진의 본선 출전 소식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본선 출전은 마치 예기치 못한 한방처럼 느껴졌고, 방송 이후 팬들은 각기 다른 의견과 추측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논란이 일어난 부분은 바로 두 사람이 현역가왕으로서 무대를 지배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걱정이었습니다. 팬들은 신유와 박서진이 본선에 출전하게 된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논리를 펼쳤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제기된 의견은 바로 시청률 상승을 위한 전략이라는 분석입니다. 신유와 박서진은 이미 현역 가수 중에서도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말 그대로 흥행 보증 수표라고 불릴 만큼 거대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무대에 오른다는 사실만으로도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매회 방송이 되기도 전에 수많은 기사가 쏟아져 나올 정도로 대중의 관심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현역가왕이는 지금 이 시점에서 신유와 박서진이라는 카드를 꺼낸 것일까요? 많은 팬들은 프로그램 측이 단순히 시청률 상승을 노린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유지해온 기존 포맷을 새롭게 뒤엎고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 과감한 선택을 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대개 신예 가수나 일반인의 도전을 중심으로 하는 반면 현역가왕이는 현역 가수들 간의 진정한 승부를 보여주겠다는 야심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야심을 실현할 키플레이어로서 신유와 박서진만큼 적합한 인물이 또 있을까요? 신유와 박서진은 각기 다른 스타일과 매력을 가진 가수로 그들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무대 장악력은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검증되었습니다. 이들이 무대에 오른다는 사실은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서 프로그램에 강렬한 드라마와 스토리를 부여합니다. 팬들은 이들의 등장으로 인해 단순한 경연이 아닌 레전드급 대결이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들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그들이 일으키는 폭발적인 화제성을 통해 현역 가왕들의 진정한 가창력과 예술성을 재조명할 뿐 아니라 기존 시청층을 넘어선 새로운 시청자들의 유입까지 노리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현역가왕이가 지루해진 오디션 형식에서 벗어나 더욱 역동적이고 파격적인 재미를 선사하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으로 읽힙니다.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이야말로 대중을 사로잡는 가장 강력한 요소이며 신유와 박서진은 그 반전의 핵심을 채워줄 완벽한 카드입니다.
다음으로 팬들 사이에서 논의된 부분은 형평성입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본선 진출이 기존 출연자들에게 불공평한 조치라고 주장합니다. 기존 출연자들은 다양한 오디션 과정을 통해 최종 무대에 서게 되었지만 신유와 박서진은 이미 입증된 가수들이기 때문에 경쟁에 있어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프로그램 측은 형평성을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룰을 이미 마련했다고 발표했지만 여전히 팬들은 두 사람의 존재가 전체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시청자 참여와 전문가 판정이 결합된 형식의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신유와 박서진이 본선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 판정 기준에 대한 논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전문가들의 객관적인 평가를 받게 될지 혹은 이미 큰 인기를 보유한 만큼 유리한 판정을 받게 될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의문은 단순한 비난을 넘어서 프로그램이 유지해온 공정성과 신뢰성을 지키기 위한 팬들의 깊은 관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신유와 박서진의 출연이 확정된 후 팬들 사이에서도 여러가지 갈등과 응원의 목소리가 공존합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본선 출전이 오디션의 순수한 경쟁 정신을 해친다고 주장하면서 이들이 이미 유명한 가수로서 무대에서 더 많은 찬스를 갖는 것이 불공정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오히려 이 두 사람이 본선에 출전하여 강력한 경쟁을 벌이는 모습을 기대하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출연이 불러일으킨 반응은 분명 다양하고 팬들 사이에 새로운 응원 연합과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팬들은 신유와 박서진이 본선에 출전하게 된 것을 이들이 현역가왕으로서의 도전을 받아들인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본선 출전이 단순한 전략적 선택이 아니라 스스로의 음악적 가치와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려는 강한 의지의 표현으로 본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많은 업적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본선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고 싶어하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신유와 박서진의 현역가왕이 본선 출전 소식에 팬들과 미디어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팬들 사이에서는 현역가왕답게 무대를 지배할 수 있는 진짜 실력자들이 등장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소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두 가수가 같은 무대에서 경쟁하게 되면서 레전드급 경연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미디어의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많은 언론은 신유와 박서진의 본선 출전을 현역가왕 이의 가장 큰 전략적 전환점으로 분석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두 가수의 폭넓은 팬층과 강력한 무대 장악력 덕분에 프로그램의 화제성은 물론 시청률 상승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부 미디어에서는 이들이 등장함으로써 현역가왕이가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과 차별화된 위치를 확고히 하게 될 것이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 사이에서는 프로그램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유와 박서진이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현역 가수인 만큼 그들이 보여줄 경연과 감정선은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매력을 선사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프로그램이 더 새롭고 강력해질 것 같다. 신유와 박서진이 기존의 오디션 형식을 뛰어넘어 진정한 현역가왕의 무대를 보여줄 것이다 등의 반응이 팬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팬과 미디어 모두 신유와 박서진의 본선 출전이 프로그램의 판도를 크게 바꾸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등장으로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선 새로운 형태의 예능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하며 두 가수의 앞으로의 무대에 대한 관심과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